꿈을 꾸십시오. 꿈을 이루십시오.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. 꿈은 꾸는 자에게만 이루어집니다. 난 꿈이 있었죠. 버려지고 지켜 남루하여도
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, 때론 누군가가 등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. 참을 수 있었죠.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 하죠. 안 돼, 꿈은 독이라고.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. 그래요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낭낭히 마주칠 수 있어요. 언젠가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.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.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.
늘 걱정하던 말하죠. 헛된 꿈은 독이라고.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. 그래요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와요.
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. 언젠가 그 벽을 넘고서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.
저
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. 내 삶의 끝에서
나 웃을 그날을
그날을
함께해요.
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해밀학교의 인순입니다. 여러분들께 우리가 매번 꿈 얘기를 하면서 희망을 얻고 용기를 얻었던 거위의 꿈을 저희 학생들과 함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. 네, 이제 저희 학교도 학교 일상 회복으로 모두 다 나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여태까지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, 그리고 조금 부족했던 공부도 채우고, 예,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그런 것들을 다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요. 저와 해밀학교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